아, 나 너무 힘들어.
소리가 그냥 곡소리밖에 안 나.
아까 아까 스타렉스 터졌대요.
터졌대요.
터졌어?
네.
터진 건 아니고 시동이 안 꺼지는 거야.
어.
레카, 레카.
레카까지 불렀다니까?
레카까지 불렀어?
그래.
가지도 않았어, 차가?
가긴 갔는데 그 중간에 시동이, 아, 에어컨도 안 나와. 시동만 걸려있고.
어. 그래, 뭐가 고장났대?
음.
그거 스마트키를 사제로 달아가지고 그런 거래.
아.
아, 씨, 진짜 레, 레카 타고 나 울 뻔했어. 근데 다행히 착한 카센터 아저씨가 몸이 엄청 좋더라고. 아저씨가 젊은 아저씨인데 그 아저씨가 다행히도 꺼주는데 원래 손 안 된대.
네.
싸제로 단 거는 가서 하라고.
아.
아.
아, 씨발 인천인데 일산에서 인천까지 어떻게 가냐. 지금 행사 나왔는데.
아저씨가 착해서 다행이다.
응, 그래도 해줬어.
그래서 고쳐, 고쳐, 고친 거야?
응? 어, 고치긴 했는데 무서워.
오빠 한 번 더 가야 되잖아.
응.
일요일 날?
아니, 토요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너희들이 분리불안 있어가지고 못 가게 했잖아.
아, 토요일 날? 오빠 없으면 안 되죠.
그래, 이렇게 삼십 분만 떠들고 가. 그러면 진짜 오디오 안 비어. 진짜로. 지금 일 굉장히 열심히 하잖아. 지금 잘 보이잖아, 나. 일하면서 할...
오디오가 쉴 틈이 없어.
근데 오디오가 그냥 우리끼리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그래. 이게 놀면서 이야기하는 거지. 자연, 자연스러운 프로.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삐 처리를 너무 많이 해야 돼.
삐, 삐, 삐.
씨땡, 어, 씨땡, 개땡 이러면서.
아니야, 시까진 괜찮아. 이게 완성, 완성만 안 되면 돼. 어, 요게 완성. 아, 이런 거 질문하면 내가 언제든지 답변해줄 수 있는데.
이제 혼잣말 해야지, 오빠.
이, 이제 오디오 비어. 무빙, 무빙 들어간다. 이게 익숙해지면 또 말을 할 것 같아.
아, 그쵸.
오빠, 도마뱀한테 그냥 말을 걸어봐.
어. 예를 들어서 어, 리치야 이러면서 오늘 하루는 어땠니? 이러고.
언니, 물 줄까? 귀뚜라미 줄까?
누가 지나가다 보면 미친 사람처럼 보는 거 아니야?
아니, 너네들이 한번 해봐봐. 되나, 이게. 아무 다 나가 있을 테니까 한번 해봐.
아, 안 될 것 같아.
안 된다니까.
좀 어려울 것 같아.
너무 웃겨.
아, 힘들다. 진짜 힘들다, 오늘.
야, 입 벌려. 귀뚜라미 들어간다. 이러면서.
그래, 한번 해봐.
자막으로 깔아, 그냥.
걸려. 아니 근데 그 진짜 그 어저께 내가 반찬 아줌마인데 제목이 이거였어.
그래, 자막으로 해봐야.
아들 새끼 도시락 챙겨주기인가? 아들 새끼 도시락 뭐였어.
어, 어,
근데 아줌마가 요리를 조금 새콤하게 하시더라고 보니까.
어,
근데 말을 안 해. 자막만 넣어.
어.
근데 백십육만 회인가?
자막이 웃기면 또 보게 돼.
그러니까.
그건 맞아.
어, 비지엠 나오니까 어차피 소리는.
근데 그런 사람도 있지 않을까? 나는 그 영상만 보고 싶은데 시끄러운 거 못 볼 때가 있잖아.
아, 그건 맞죠. 말 많은 거 싫을 때 있어.
나는 조용한 데서, 어머, 조용한 데서 볼 땐 소리 끄고 보니까
아 이거 나, 아, 아, 씨.
들어갔다.
들어갔어.
들어갔다.
좆됐다. 가만히 있어 제발. 야, 후레쉬 좀 줘봐, 후레쉬. 뭐 이거 우리 후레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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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가위 있는데.
가위 있는데?
아, 이거.
아 제발.
어, 어, 그거.
아직 보이지?
어.
어?
환풍기 아래 그 파란색.
아,
아 씨발 그러지 마. 꿀에 떨어지면 안 되는데.
아, 괜찮아요.
진짜네?
앞으로 나와. 앞으로 나와. 나온다 나온다.
어, 나왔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 이렇게 한 마리 또 성공했지.
더 넓은 세상으로 나가고 싶나 봐.
아,
저런.
이렇게 크레를 많이 키우는 사람도 <laughs> 놓친, 어, 놓친답니다.
실수를 한답니다.
어디로 뛸지 몰라요, 애들이. 근데 꼭 이 뛰는 애들만 뛴다니까.
가자, 가자.
이제 다 뽑았어. 다 나왔어.
<laughs> 꺼버려요?
어? 네. 수고, 수고했어.
수고하세요.
난 수고 안 했어.
나 갈게.
어, 가.
안녕.
아잉, 가.
잘가, 안녕.
또 외로운 싸움이 되겠구만. 캔들링. 이게 움직이는 것까지 보여주면 좋은데.
나옵니다, 곧. 나옵니다, 나옵니다, 나옵니다. 터집니다, 이제. 탄생의 신비로움이야. 나왔어. 쭉쭉쭉쭉.
어, 되게 틈을 조금만 줘도 나오네요.
아니, 틈은 자기가 주는 거지.
아, 형은 자극하는 거밖에 없는 거예요?
음, 지가 지는 거야?
오,
짠. 아, 초점이, 오, 움직인다. 카푸치노인가요? 신비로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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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 보이네. 자,
닦아줘야 되는 거죠.
좀 숨 좀 쉬라고. 그리고 콧구멍 양옆으로 닦아주면 돼. 얘는 착하네, 얘가.
어, 얌전한데요?
어, 착한 아이네. 원래 아, 입 벌리고 난리 치는데.
오, 오.
투캅치노. 아, 지겨워.
같은 하루가요?
어?
매일 똑같은 하루가요?
매일 똑같진 않지. 똑같은 행위를 하는 게 지겹지. 나 이거 얘네들 태어날 때부터 맨날 하루에 한 번씩 이지랄 하고 있는데 안 지게, 뭐 물론 애기들이 크는 모습을 보면은 뿌듯하긴 한데 이 행위는 지겹, 지겹지.
행위에 대한 지겨움.
깨끗하게 좋은 곳에서 살기 위해서 지금 내가 맨날 하루에 한 번씩 환수를 하는데 이것도 씨, 아, 이사 가면은 자동으로 다 바꿔버려야 돼.
어, 오, 그럼 돈 되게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
아니야. 내가 만들어서 할 수 있어.
오.
지금은 몇 개가 안 되니까 그런 거고 다 이거라고 피브이씨로 만들 수 있어.